자, 이제 드디어 치환적분법이야. 자, 어, 정말 잘 익혀놔야 돼. 우리가 기존에 배우던 방법 또는 기존에 아는 미분 거꾸로 적분을 열심히 하려 했으나 풀리지 않는다 했을 때에는 선생님이 아까 그랬지만, 항상 그랬지만 배운 순서의 적분법으로 적용을 해보는 걸 추천을 해. 바로 길이 보이지 않으면. 왜냐면 쉬운 것부터 배웠을 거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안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뭔가 치환적분법인가 하면서 노려봐야 되는데, 이건 말이 치환적분법이지 선생님은 그냥 합성돼 있는 거를 눈치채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 무슨 말이냐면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거꾸로 가는 게 치환적분법의 핵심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합성된 함수의 미분 결과물을 본 그런 느낌이라면은 아, 이거 치환적분법인가 이렇게 생각한다 이거야. 그리고 어쨌든 여기서 어, 좀 빨리 하는 것도 좋지만 치환을 해서 정석적으로 하는 거를 먼저 연습을 시킬 거야. 자, 들어가 보자. 어, 치환적분법이 이렇게 교과서의 식으로 나와 있으나 이 식 말고 어, 선생님은 우리 이 다음 개념에 나오는 사실상 적용하는데 핵심이라는 거는 이렇게 보는 게 더 낫거든. 자, 잘 봐봐. 여기 일 번에 있는 거 뭐야? f의 ax 플러스 b꼴. 자, 앞에서 했던 거죠. 선생님이 아마 대표 유형 풀다가 이걸 언급을 했을 거야. 어떤 함수라는 애, 에프엑스라는 애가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엑스라고 하면 만약에 그놈 안에 일 차식 정도 합성되어 있는 꼴로 판단해서 할 수 있다면 일단은 그냥 이 합성되어 있는 거를 변수 x로 보듯이 적분을 하시고, 그지? 그 식을 거칠 통째로 그냥 적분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쓴다 이거야. 대신 뭐 해야 된다? 속미분한 결과를 없앨 생각으로 그거를 역수로 곱해준다만 추가하면 된다는 거. 되지? 자, 혹시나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들을까봐 앞에 나왔던 예는 말고 그냥 머릿속에서 아무거나 끄집어내서 해보면 우리가 integral에 예를 들어서 e에, 자, 쉬운 걸로 그냥 갈게. 어, 삼 엑스 플러스 일에 dx 이런 걸 만났다 이거야. 자, 그러면 나는 e에 그냥 x제곱이면 바로 e의 x제곱이 된다는 거 알고 있지. 근데 그 x자리에 이렇게 생긴 애가 그냥 합성돼 있다, 저 일 차식이 이렇게 바라본다고. 그럼 일단은 이 친구를 그냥 x처럼 보고 나면 얘는 그냥 e의 x는 적분하면 그대로 나오는 거니까 얘 역시 적분 결과가 e의 삼 엑스 플러스 일이에요 라고 바라보되 너를 속미분한 삼이 더 나와버릴 걸 없앨 생각으로 삼분의 일만 곱해주시고 적분상수 이렇게 해달라 했던 거 기억남? 이게 지금 이 일 번에 있는 거야. 이제는 진짜 교육 과정상 우리가 만난다 이거지. 자, 얘는 지울게. 앞에서 실컷 떠들었던 얘기니까. 자, 그럼 이제 <clears throat> 이게 핵심이야. 뭐 얘도 중요한데 일단 얘가 좀 할 얘기가 길어. 쟤는 별거 아니야. 간단하다. 자, 내가 적분하는 식을 봤는데, 자, 적분은 이래 진짜. 나중에 정적분에서도 그렇지만 도대체 뭘로 적분을 어떻게 적분해야 되는 거야? 라고 길이 잘 안 보일 수 있다고. 그럴 때 앞에서 했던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다 적용해 보려 해도 도저히 아니다 싶으면 이제 이걸로 와야겠지. 순서대로 봤을 때. 자, 어떻게 되느냐. 먼저 얘기를 해줄게. 우리가 f에 gx가 합성되어 있는 이러한 식을 미분하라 그러면 어떻게 되니? 미분하라 그러면. 아니 선생님 그거 여지껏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f 겉을 일단 미분해 주시고 그대로 쓰신 다음에 어떻게 했다? 음. 안에 속 미분한 누구를 곱했다? g prime x를 곱했다. 이렇게 되지. 그러면 당연히 이것도 성립하는 거 아니야? 너가 너와 같이 생긴 애를 본다면 뭐 하시면, 그치? 적분을 하시면 분명히 이거라고 주장할 수 있는 거지. 물론 부정적분이면 마지막에 적분상수 c만 붙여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뭔가 이상해. 알고 봤더니 걔가 합성돼 있던 애의 결과물이었던 거야 라는 걸 눈치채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이 꼴을 주목해야 되는데 이 꼴은 그냥 이렇게 생긴 거지. 어떤 시간에 뭐가 합성돼 있다라고 눈치를 빵 챘을 때 추가적으로 확인해야 될 건 뭐야? 그 합성돼 있는 속에 해당하는 도함수가 걔를 미분한 결과가 곱해져 있는 꼴. 중요한 게 이런 거라고. 어떤 함수를 내가 만났을 때, 자, 여기 지금 프라임을 썼는데 다시 한번 저식을 이용해서 얘기를 해줄게. 어떤 함수를 만났어. 근데 그 안에 뭔가 복잡해. 아니면 그런 게 합성돼 있다라고 생각하고 싶은 거야. 그럼 그 안에 있는 애 뭐가 추가적으로 곱해 있어야지 이 꼴인 거라고? 걔의 도함수인 g prime x가 곱해져 있는 꼴 또는 적당히 상수배해서 그걸로 만들어 버릴 수 있는 꼴이다 라고 판단되면, 아, 이거 지금 치환적분의 그거였구나. 합성 결과물 거꾸로 가는 거라고 떠올리면 된다 이거야. 대신 자, 그러면 그 결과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이건데 간단하게 얘기를 해줄게. 봐봐. 내가 integral의 dx 이런 친구를 만났어. 그럼 여기서 이게 왜 치환적분이냐면 그냥 fx 자체로 식을 적분하고 싶은 거야. 그럼 이 안에 들어있는 거를 한 문자로 치환해 버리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저 안에 들어있는 gx를 그냥 하나의 문자처럼 치환을 해버린다고. 너를. 자, 너를 t다 이렇게 치환한다고. 자, 그러면 그 식을 한번 써보면 gx는 gx는 t다 이렇게 됐지. 자, 근데 이제 치환한 식을 써볼게. 그럼 너는 같습니다. integral에 자, f 안에 이제 뭐가 있고, 그치? t로 바뀌었지. 자, 그 다음 곱하기에 g의 prime의 x의 dx야. 자, 그럼 뭐가 문제인 거야? 이 적분은.
적분 변수가 다르지. 그지? 분명히 x에 관한 적분 이러고 있는데 얘는 변수가 t가 됐잖아. 근데 t는 상수가 아니야. 왜? t라는 놈은 gx, 즉 x에 관한 식으로 생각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합성함수에 미분했던 걸 생각해서 dx를 dt로 바꿀 생각을 한다 이거. 어떻게 바꾸는데요? 자, 얘 양변을 뭐 xt 아무거나로 미분해도 상관없는데 우린 일관적으로 하기 위해, 일, 일관성 있게 하기 위해 처음이니까 무조건 선생님은 x로 미분하라고 당분간 얘기를 할게. 그렇게 문제도 풀고 x로 미분을 한다. 자, 양변을 x로 미분하시면 어떻게 되는데? gx는 x에 관한 식이니까 당연히 그냥 g prime만 붙여주시면 될 거야. x. 자, 근데 t라는 놈을 x로 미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t 역시 x에 관한 식이니까 일단 걔를 미분하고 나면 일인데 그 대신 dt를 dx로 미분했어. 이거 지금 합성함수의 그 속미분의 개념에 해당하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된다 이거야. 자, 그러면 나는 dx를 뭘로 바꿔야 된다? dt로 바꾸고 싶은 거야. 왜? 나는 t로 치환하고 있는 거니까. 그럼 잘 봐. 여기서 dx는 하면 얘를 일로 얘를 일로 보내서 dx는 g prime의 x 분의 dt다. 이런 식으로 바라볼 수 있겠지. 자, 음. 그럼 어떻게 돼? 자, 요 dx 자리에 이 친구가 들어오는 거야. 자, 이 위에다가 써볼게. 그러면 dx 대신 g prime의 x 분의 dt 이렇게 되지. 자, 그럼 얘네가 안에 있었잖아. 그러니까 너랑 너랑은 이렇게 약분이 되시면서 이 식이 결론적으로 어떻게 된다? integral에, 자, 이 아래다 쓸게. integral에 너랑 너네는 약분됐으니 너만 남는다 하면서 이렇게 된다 이거야. 그럼 이건 무슨 말이냐면 t로, t에 관한 식으로 표현됐는데 t로 미분하랬으니까 그냥 얘를 이 겉을 적분하듯이 그냥 단순하게 하시면 된다 이거고, 마지막에 다 하고 나서 예를 들어서 저 소문자 f의 적분이 대문자라고 하면 그럼 얘가 적분이 되시고 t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근데 t는 내가 얘를 지금 쉽게 적분하려고 만든 치환한 변수지, 그지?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만 다시 t 안에 뭘 넣는다? 원래 있던 x에 관한 식 gx를 넣어준다 하면은 얘가 이렇게 들어오시면서 끝난다 이거야. 자, 물론 여기서 얘를 뭐 그냥 바로 너네 둘이 뭐니까 이런 식으로 보는 방법인데 지금은 처음이잖아. 지금은 그냥 이렇게 일관된 방법으로 우리가 풀고 나중에 익숙해졌을 때 뭐 그렇게 봐도 돼 라는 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따로 얘기를 해줄게. 자, 어쨌든 이게 치환적분의 가장 핵심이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런 거야. 합성되어 있는 합성함수의 미분법의 결과물을 보고 거꾸로 적분을 가자인데, 그때 이 합성된 부분을 치환하다 보니까 치환적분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일단 어떤 게 중요하냐면 지금 이걸 봤으니 이거 예제할 때는 그렇게 하려고 하겠지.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적분 문제가 뭔가 툭 튀어나왔을 때 이거 시장 뭐로 적분하는 거야 라부터 문제가 생긴다고. 그때 앞에서 배운 기본적인 적분부터 생각을 하다 도저히 안 된다 하면은 꼴을 의심한다고. 근데 그 꼴이 분명히 내가 아, 뭔가 시간의 식이 합성되어 있는 것처럼 보고 싶다 했을 때, 그렇다면 그 합성되어 있는 놈의 미분된 결과가 곱해져 있는 꼴 이면 아, 이거 치환적분이구나 하면서 이와 같은 내용으로 하면 된다 이거고, 연습이 좀 필요한 내용일 거야. 자, 삼 번은 이거 좀 지우개 잠깐 끊었다가 갈게. 자, 이어서 치환적분 가장 많이 쓰이는 핵심적인 이 내용은 좀 전에 얘기했으니 이제 이 삼 번 내용. 자, 선생님은 얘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냐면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 엑스 꼴이라기보다 그냥 항상 우리가 만났을 때는 문제에 적용할 수 있게끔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어떤 분수꼴을 만났다 이거야. 근데 그 분수꼴이 분모 분의 분모의 prime이 있는 꼴이다. 이렇게 기억하자 이거야. 뭐라고? 분모분의 분모 prime 꼴. 분모분의 분모 prime 꼴. 자, 그럼 어떻게 되는데? 자, 생각을 해봐. 물론 얘도 치환해서 풀면 되는데 얘는 바로 direct로 결과에 도달할 수 있어. 왜냐면 우리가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 엑스를 어, 지금 이렇게 있으면 혹시나 안 보일까봐 내가 처음이니까 이렇게 나눠서 써줄게. 에프엑스분의 일 곱하기 에프프라임 엑스. 자, 얘도 사실은 크게 보면은 이 위에 있는 거랑 거의 일맥상통한 내용인데, 자, 에프엑스분의 일에다가 에프프라임을 곱해놨어. 근데 얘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선생님, 분의 일은 엘엔엑스 미분한 결과물입니다. 맞아. 그럼 잘 생각해봐. 엘엔엑스의 진수 자리에 에프엑스가 들어있었던 거야. 됨? 그럼 여기에서 얘를 미분하면 여기다가 합성되어 있는 애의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사용하겠지. 그럼 너를 미분하면 분명히 이렇게 계산할 거 아니야. 진수분의 일 해서 에프엑스분의 이렇게 가신 다음에 그 속미분한 결과가 뭐야? 그치? 이렇게 되는 거지. 속미분한 결과가 이렇게 곱해진단 말이지. 그러니까 분모분의 그것의 prime, 분모분의 분모 prime 꼴을 봤으면은 아, 엘엔에 합성돼 있던 거라 생각하면 된다 해서 얘는 정확하게 치환적분으로 얘기를 하자면 너를 치환한다 이거지. 왜? 제가 엘엔엑스에 합성돼 있었다. 엘엔엑스가 아니라, 그치? 엘엔엑스분, 그러니까 엘엔엑스의 그 진수분에 합성돼 있던 거를 갔던 결과로 보면 되는 거니까. 자, 어쨌든 그래서 얘를 바라보고 integral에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 엑스, 분모분의 분모 prime 꼴이라는 걸 확인했다. 그럼 어떻게 된다? 결과가 그냥 걔는 너를 미분한 결과잖아. 그러니까 엘엔의 절대값 에프엑스에 플러스 씨로 그냥 나와버릴 수 있다 이거야. 자, 바로 갈 수 있겠지. 자, 얘가 왜 그런지도 치환해서 보여주면 되는데 얘는 지금 이 영상에서는 생략하고 이따가 문제 풀면서 그냥 한번 보여줄까 생각 중이야. 어쨌든 분모분의 분모 prime은 ln 쪽으로 가셔야 된다. 자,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거보다도 얘다. 얘는 이미 우리가 기본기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놨다. 문제 풀러 가자.
자, 부정적분 대표 문제들을 살펴보자. 자, 이것을 구하세요. 자, 쟤를 적분하세요. 이런 소리야. 자, 딱 봤더니 일단 네 제곱이 있어. 이걸 뭐 전개해서 할 수도 있지만 그건 지금 우리가 할 게 아니잖아. 딱 봐도. 자, 자, 이 안에 합성되어 있는 게 지금 x제곱 플러스 일이야. 그지? 근데 그걸 걔를 합성되어 있다고 바라보면, 즉 그 속을 미분한 게 이엑스인데 여기 x가 있지. 자, 이라는 상수 정도는 우리가 적당히 조작할 수 있는 거니까 얘는, 아, 얘는 지금 합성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가자라고 보자 이거야. 자, 그럼 어떻게 한다고? 자, 먼저 한번 보여줄게. 분명히 얘를 속 미분한 게 누가 되냐면 이엑스니까 일단 이엑스 이렇게 지른다고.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일에 네 제곱에 dx 하시면 없던 일 곱했으니 밖에 이분의 일 정도는 곱해주시면 되겠지. 자, 그럼 이제 완벽하게 얘 꼴이 너가 합성되어 있다 볼 때 너의 속 미분된 게 여기 곱해져 있으니까 그럴 때 누굴 치환한다고? 어, 이 합성된 놈을 하나의 식으로 치환하자. 이게 당연한 건데, 야, 얘를 치환해서 한 문자로 돼야 제일 식이 간단해지는 거잖아. 네 제곱이 걸려있는 거니까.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한다? 저 내가 치환한 애 x제곱 플러스 일을 잠깐 t 이런 식으로 치환을 하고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한다 이거야. 그럼 너를 미분하면 이엑스 이렇게 될 거고, 너를 x로 미분하면 일단 t로 미분해서 일이라 하되 x로 미분해야 된다는 의미로 이렇게 더 튀어나온다. 자, 그래서 얘랑 저번에도 얘기했지, 이건 본인 선택 자유야. 선생님은 이번까지는 두 번씩 얘기하다가 다음 문제부터는 그냥 일관적으로 dx 자리에 dt에 관한 걸로 바꿔놓는다 이렇게 풀게. 물론 이렇게 해서 dt가 된다 하는 사람도 상관은 없다고. 자, 그러면 어, 얘를 이렇게 곱했다 바라보면은 dx, 이엑스 dx가 dt가 돼요 라고 해서 너네들로 dt로 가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얘를 dx는으로 정리를 해서 dx는 이엑스 분의 일 dt다 하신 다음에 넣어서 당연히 약분되니까 그렇게 가도 된다 이거야. 어쨌든 그래서 치환하면 결론은 뭐다? 밖에 이분의 일은 계셨고 integral에 니네들 dt에서 x제곱, x가 아니라 얘가 t가 되셨고 네 제곱에 dt 이렇게 되니까 깔끔하게 적분하면 오분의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십분의 일에 t의 오제곱 그리고 플러스 c다. 자, 다시 치환했던 것만 원래대로 돌려주면 십분의 일에 t가 뭐였어? 요거지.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일에 오제곱 플러스 c예요 하면서 끝난다 이거야. 다음 문제로 갑시다. 자, 이어서 이 번 같은 경우에 일 번부터 보자. 자, 일 번 문제는 어, 굳이 이, 이 루트 안에 있는 걸 치환할 필요는 없겠다. 왜냐면 아까 전에 우리가 앞에서 치환했던 건 있잖아. 어떤 이 거듭 제곱이 이렇게 있었을 때 이 밖에도 x가 있었거든. 그러니까 x에 관한 식이, 아까 식이 이거였나? 어쨌건 x에 관한 식이 이렇게 밖에 곱해져 있으면은 얘를 어떻게 뭐 따로 이 적분할 방법이 없잖아. 그지? 왜 곱해져 있는 적분법은 없으니까. 근데 아 물론 뒤에 가면 이제 다른 방법이 있긴 한데 이 문제, 그 문제도 이 문제도 어차피 그걸로 푸는 건 아니라고. 자, 어찌됐건 봐봐. 근데 얘는 밖에 그냥 삼 곱해져 있는 거잖아. 그럼 이, 시, 이 친구를 루트를 이분의 일 제곱으로 바꿔가지고 그냥 일 차식 정도 합성되어 있는 걸로 봐서 풀어도 된다 이거야. 자, 그래서 일단은 어, 이 교재가 예제의 취지가 치환적분을 설명하고 있는 거니까 그렇게 보여주고 선생님은 좀 간소하게 다시 한번 보여줄게. 자, 봐봐. 일단 이렇게 간다 이거지. 어, 루트 안이 딱 문자 하나였으면 좋겠어. 치환하고 싶어. 근데 걔가 합성돼 있다 보면 속 걔를 미분한 게 삼이야. 그럼 딱 맞지? 그러니까 빨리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루트 안을 그냥 치환하자 이거야. 자, 치환하면 치환 적분할 때 항상 적분 변수를 바꿔줘야 되니 양변을 미분하는 거, x로 미분하는 건 기계적으로 해줘. 자, 미분하면 삼이 되고 미분하면 t는 일이 되는 대신 dt, dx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니까 이제 삼 디엑스가 dt다 하셔도 되고 dx 자리에다가 뭘 넣어야 되나 생각해보면 자리를 바꿔서 삼분의 일의 dt다 이럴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치환한 식을 써보면 integral에 밖에 삼 있었고 그 다음에 루트에 t가 되시고 그 다음에 dx는 너로 바뀐다 해서 삼분의 일 dt 이렇게 된다 이거지. 자, 그럼 당연히 얘네들은 약분을 하실 거고 이제 저 자식 혼자 적분하는 거니까 얘는 그냥 지수로 바꿔서 t의 이분의 일 제곱 dt 하신 다음에 적분을 하시면 된다. 자, 일 더하면 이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이 뒤집혀서 나올 거고 그 다음에 t의 이분의 삼 제곱의 마지막 적분상수 c다. 자, t가 저 일 차식이었지? 자, 그럼 그걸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지. 삼분의 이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이분의 삼 제곱 플러스 c다. 자, 얘는 루트인데 안에 세제곱이 있으니 하나는 꺼내줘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삼분의 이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하나 나오시고 루트 안에 하나 남으셨고 그리고 플러스 c 정도로 정리하시면 되겠다. 자, 어떻게 한다고? 나라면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했을 거라고. 저 삼 밖에 상수 있는 건 뭐야? 그지? 그냥 놔둬도 되잖아. 그러니까 삼 놔두시고 얘를 전체를 이분의 일 제곱으로 이렇게 그냥 본다 이거야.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지수가 마이너스 일만 아니면 다항식 하듯이 다 미분적분 할 수 있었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얘를 바로 적분을 하시면, 자, 이 삼은 그냥 계시고 곱하기에, 자, 너한테 지수에 일 더해주니까 이분의 삼이지. 그러니까 그게 역수로 삼분의 이 나왔을 거고, 그 다음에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이분의 삼 제곱인데 이렇게 일 차식 합성되어 있을 때는 너를 속미분한 게 뭐야? 삼이지. 그거 없앨 생각으로 삼분의 일 정도만 더하시면 된다 이거였잖아. 자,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러면 이렇게 정리하고 나면은 얘가 얘랑 똑같은 식이 나온다 이거야. 자, 선택은 자유고 뭐 굳이 치환할 필요는 없을 거라 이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치환적분을 막 배워서 연습하는 단계니까 치환해야 되겠다 생각할 수 있지만 나중에 이런 문제들이 막 시험지에 여기저기 흩어져 있으면 얘를 딱 봤을 때 굳이 치환할 필요를 먼저 치환할 필요가 없다 이거지. 먼저 보이는 게 치환을 필요하면 하는 건데 그냥 할 수 있게 보이는 거니까. 자, 이 번 보자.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엔 치환해야 될 것 같아. 그지? X 여기 x에 관한 식이 또 곱해져 있는 거잖아. 분모에 얘 있는데. 근데 딱 봤더니 이 분모의 루트 안에 있는 이 친구 있지? 자, 이 친구가 어, 미분을 하고 나면은 얘가 되니? 이 엑스 빼기 삼 이렇게 되지. 그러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너가 합성돼 있다라고 보면 있잖아. 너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 건데? 그러면은 이 엑스 빼기 삼이 있어야 되지. 근데 얘랑 얘는 지금 여기다가 이만 곱해주면 되는 거지. 상수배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잖아. 또는 묶어내도 되고. 그러니까 얘는 어, 분모분의 분모 프라임. 단지 분모 쪽에 루트만 있는 걸로 보고 갈 수 있다 이거지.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고? integral에 어, 이 친구를 치환하자 이거야. 아, 말을 잘못했네. 분모분의 분모 프라임이 아니라 합성돼 있는데 그 속미분이 곱해져 있는 꼴로 가겠다 이거야. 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가 t 이렇게 치환하신다고. 왜냐면 이 치환한 애를 미분한 게 곱해져 있는 꼴이니까. 자, 그럼 어떻게 돼? 양변을 x로 미분하면 이 엑스 빼기 삼이라는 놈이 dt dx다 이렇게 되실 거라고. 됨. 자, 그러면 dt는 하면 뭐가 돼? 어, <clears throat> 너한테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지? 아니, dt가 아니라 dx. 왜 그럼? 미안. 자, dx는 이렇게 자리 바꾸는 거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dt다 해서 dx 자리에 얘를 대신 집어넣어주고 치환을 해보면 이렇게 된다 이거야. 자, integral에 어, 루트에 t 하시고, 자, 분의 사 엑스 마이너스 육에 넣어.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dt. 자, 그리고 여기서 얘네들이 약분이 되기 때문에 얘는 이다 이렇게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선생님 왜 치환을 하는데 일부는 남겨놓습니까? 어차피 꼴을 우리가 봐서 되는 거구나 라고 딱 찾은 순간에 약분 돼서 없어질 거니까 이렇게 간다 이거야. 자, 그러면 얘는 이제 남은 게 뭐야? 자, integral에 이 계시지. 자, 그 다음 너는 이제 지수로 정리해야겠지. 그럼 t에 루트인데 분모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해놓고 dt다 해서 이제 너를 적분하면, 자, 지수에 일 더했으니까 이분의 일이지. 내려오면은 이로 내려올 거니까 사 이렇게 얘랑 만나서 될 거고, 그리고 t에 이분의 일 제곱 플러스 c다 해서 원래 t였던 놈만 다시 집어넣어주면 너는 사에 어, 이게 루트지? 음, 루트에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c 하시면서 끝난다 이거야.